오늘 해볼 게임 알트에프포. 어허, 웅장해지는군. 키, 어, 이걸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바 점프, ragdoll? 이세돌? 아, 낙법, 낙법. 왼쪽 컨트롤 슬라이드, 어, 왼쪽 발사? 총도 있나? 어, 스토리가 있네, 이게?
여러분, 제이의 점프킹 사태를 예상합니다. 마음 단단히 잡수세요. 네.
오! 오호! 오호라. 뭐야? 바나나? 아, 이게 낙법. 낙법이 뭐 있다고요. <laughs> 아니, 오케이. 일단 가볼게. 자, 가보자. 간다! 아. 아, 잠깐만요.
클래비님.
세이브 풍선. 흑! 오케이. 여긴 이제 잘하죠. 다시. 아, 뭐야, 너무 징그러워. <laughs> 잠깐만, 죽여줘. 야, 너무 징그러워. 죽여줘. 아, 징그러워. 아, 연습 게임, 연습 게임.
백 데스 안에 클리어 시 천 개.
어? 어? 진짜? 백 데스? 나 지금 사 데스다. 자, 바나나 먼저 던져봐. 아, 어떡하지? 하나, 둘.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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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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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떻게 가? 하나, 둘, 셋. 지금! 일어나, 일어나! 아!
백 데스 하면 갑옷 황금색 뱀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아, 진짜로?
예.
어, 뒤에 닭 있네? 어, 나 패디 썼어. 나 뒤에 닭 보여? 헉, 닭이었어! 바나나인 줄. 너무 충격적이야. 점프? 오케이. 잘하고 있어. 여긴 이제 아무것도 아니죠? 어디 가니? 점프! 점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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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버그. 아싸. 아, 아, 안 닿는 데가 있네. 여기! 여기, 지금! 아. 자. 어, 뭐야? 에, 버려, 에, 밀어. 떨어뜨려. 어, 됐어. 가고, 슈슈슈. 오케이. 가고, 슈슈슈. 하나, 둘, 셋. 짱! 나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닥쳐! 쉿! 여기서, 여기서. 아, 쉣! 아! 으, 으아, 지키시오. 아, 천천히 하란 말이야. 어? <laughs> 아, 이게 걸려? 뭐야? 이거 테스트해야겠어. 이거 조심해야겠어. 내가 이러고 여기 넘어. 어? 헉! 이거 안 되겠는데. 어, 간다. 하나, 둘, one, two, 쭉! 하나, 둘, one, two, 쭉! 일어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어, 그렇지. 너는 그런 걸로 죽지 않아. 이야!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내려오면? 내려오면? 오케이, 오케이. 어허, 오케이, 간다. 이야! 잠깐만. 야, 나 너무 시끄러워. 아, 여기는 뭐 막 그 핵 없나? <laughs> 시작하자마자 핵 찾게 되네. 오케이. 네, 점프? 멈춰. 셋, 점프. 아, 내 시체 미친 자식. 풍선이다! 이야! <laughs> 저기, 저 어떻게 맞춰? 저 어떻게 맞춰요? 아, 위로 보고. 어, 나 피, 어머, 토마토 주스 나와. 어, 나, 나 어디서 뭐가 <laughs> 나오나 했더니 나였어. 안 돼! 야, 그러면은 생각을 좀 바꿔서 이것도 길이 아닐까? 어? 어? 이것 또한? 혹시 내가 수영을 할지도? 아, 죄송합니다. 저기 지름길로 한번 가볼게요. 온다! 하잉! 저기 안 갈래. 저기 가망이 없어. 자, 안전히. 오지! 이게 왜 안 되냐니까! 여기? 알겠어. 어떻게 하냐. 가해로 갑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한 번 더 점프. 사랑해, 사랑해, <laughs> 사랑해. 음, 음. 아, 욕 나올 것 같아. 둘. 아, 네. 둘, 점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뛰면서 낙법하면 바로 내려오는 거 아니? 이게 슬라이딩이거든? 안 그래 보이잖아. 근데 이게 슬라이딩이고, 점프하고, 이게 낙법인데. <laughs> Ragdoll이 이제 R이에요. 달려가서 점프, 바로 ragdoll!
문어야? 하나도 쓸모없어 보여. 자, 점프해서 ragdoll! 이게 어떻게 낙법이야. 낙법 못 배웠나봐. 닭 위로? 위에 보고? 자, 위에 보고. 어, 아, 오해하지 마세요. 위로 던지면 닭이 아! One, two 점프. 자, 간다! 오! 미쳤다! 세이브! 세이브! 오이! 뿌뿌뿌뿌. 이제 죽어도 돼. 아, 아, 이렇게, 어, 어, 오히려 좋아. 아, 응, 아니야. 점프? 점프? 아, 아씨, 왜 열로 점프해. 아씨. 세이브 날렸다고? 뭔 소리야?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일회용이, <laughs> 일회용이면 왜, 왜 줬어? 엄마, 엄마, 엄마 도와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개자식들아! 왜 나만 이렇게 떠나야 돼? 뭐야? 어, 비켜, 이씨. 비켜! 어? 가고? 최대한 멀, 아니, 지나가고? 지나가자마자 바로? 지나가자마자 바로. 아, 왜 민니냐니요? 왜 민니냐니? 왜 민니냐니? 아, 민니, 아, 왜 민니냐고? 왜 미냐고? 왜 할 수 있었는데? 아, 아, 여기 모르겠다며. 이렇게 가볼까? 여기서 살짝 지나가, 살짝 잠시만요 하고. 네, 잠시만요. 하나, 둘. 오케이! 오호호, 오호, 메리 크리스마스! 아! 아씨.
가라! 닭대가리! 닭대가리! 아. 오케이. 아까처럼. 아까 어떻게 했더라? 지나가요. 셋. 어! 어!
원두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일어나, 일어나.
왜 오십분들 같은 다리인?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어, 나 죽을 것 같은데, 이러면. 어, 안 돼, 안 돼, 제발. 한 번만 살려줘. 한 번만 살려줘. 후, 살았어, 살았어. 쉬, 쉬, 쉬. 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심. 이거 함정. 어, 토마토 주스 나지만 괜찮아. 쉬, 쉬, 쉬. 하나, 둘, 셋. 점프! 아. 야, 살았냐? 지나갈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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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호. 음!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음! 아, 어, 어, 음. 아! 아! 점프하고, 점프? 어, 어, 오히려 좋아. <laughs> 아, 이게 줄었을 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려가서, 내려가서 밑으로. 또로롱. 오케이, 오케이. 점프 조절 잘해야 돼. 점프 조절. 하나, 둘, 셋, 점프. 아! 걸렸어. 점프! 이렇게, 그렇지. 나 봤지, 나 봤지, 나 봤어? 아, 이런 거지 같은, 이런 거지 같은 세상에 내가 버려지다니. 아! 야, 안 보여. 나, 나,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옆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나 오케이, 유튜버. 아! 어, 이게 돼, 씨. 아, 좋아. 여기 옆으로, 옆으로. 멀리 뛸까? 멀리 뛰어? 못 가? 알았어. 자, 자, 간다, 간다. 아! 흑! 바로 올라가. 응, 바로 올라가고, 여기, 여기 낙법! 어? 아! 잘못 눌렀어! 아! 자, 여기서 낙법을 쓸까? 아, 제발. 제발 이것만 넘어가게 해주시라고요. 여기 한 발자국 내려간 다음에, 이 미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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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다. <laughs> 야, 이제 아, 아무도 못 말려.
아, 이게!
암컷 오랑우탄은 키 백이십 센티미터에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 정도의 체격인데요.
낙법! 안 돼! 당황했어? 당황했어요? 날려주세요. 아, 아, 잘못 눌러! 아, R이라고. 뒤졌어. 이제 시작이야. 아, 미친, 아, 씨. 아, 씨. 어, 어, 맞다. 세이브! 세이브! 어, 어! 무효기를 해버렸어! 일어나, 제발! 아까 점프 왜 그렇게 짧게 된 거냐고. 아, 엄마. 자, 건너간다. 점프. 제발 날 좀 살려줘! 낙법! 자! 아, 아까처럼 해, 아까처럼. 아까 어떻게 했어? 어, 이런 개! 개씨! 잠깐만, 잠깐만, 멈춰! 자, 점프해서 올라가는 거야. 점프해서. 저기, 여기 밟어. 여기, 여기 밟어. 아싸, 정말. 아, 아, 부금 꺼져! 부금 닥쳐! <laughs> 낙법? 발, 어, 어, 조심, 조심. 오, 오케이, 오케이. 점프. 살짝, 살짝만 날려주세요. 살짝만. 아, 아, 어, 감사합니다. 낙법 쓸걸, 낙법 쓸걸, 낙법 쓸걸, 낙법 쓸걸. 하나, 둘, 셋. 살짝, 살짝 날려주시고. 어! 어! 왜? 아, 괜찮아, 괜찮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아, 낙법하면 돼, 낙법하면 돼. 낙법, 낙법. 왜 이렇게 높이 날렸어? 너무 거짓말. 아씨.
살짝만 날려주세요. 이런 씨. 야, 경치 좋다. 어, 죽기 좋은 날씨다. 어, 죽어. 죽어 그냥. 야, 나 안 할래. 아, 무슨! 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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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럴리. 지금 바로 지금. 바로 씨. 오케이. 날라오고 가. 그 다음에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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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지금 좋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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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좋아, 가자. 여기 조심, 여기 조심. 뭐지? 지연아! 저기 저기 위로. 어, 아, 씨, 아파! 씨, 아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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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 우와. 나는 골딱이라고. 다르다고, 실골. 오오오오오오, 잠깐, 잠깐, 좀만. 안 되겠다. 승급전 실패다. 안녕! 안녕! 나 돌아갈래!